카메라 체크, 오디오 체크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요즘 뭐 전체적인 뭐 국가 상태 뭐 이런 거 뭐 답답하신 여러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답답함을 해소해주기 위해서 쿨맨 에드머가 왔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 오늘 드머 리뷰를 찍을 건데 오늘은 또 젤리입니다. 사실 저는 뭐 젤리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여러분들도 젤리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그래가지고 젤리를 좀 준비를 해봤어요. 오늘은 또 신기한 젤리입니다. 한국에선 그렇게 쉽게 구할 수 없는 젤리예요. 타다! 퓨레 젤리 3종 세트. 퓨레 젤리라고 일본 젤리인데 이게 한국에서 파는 데가 몇 군데 있긴 한데 대부분은 좀 해외 대행으로, 구매 대행으로 좀 구해야 한다고 좀 알고 있거든요. 퓨레 젤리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는 굉장히 맛있는 젤리입니다. 제가 좀 젤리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퓨레 젤리는 좀 맛있더라고요. 퓨레 젤리는 진짜 맛있습니다. 그렇게 질기지도 않고, 그리고 보시면은 이걸로 보여드려야 되나? 여기 이렇게 가루가, 안에 가루가 이렇게 하얀 가루가 이렇게 있거든요. 이게 근데 되게 신 그 맛이에요. 되게 맛있어요. 그리고 이것의 또 좋은 점, 보통 젤리들은 한 번 까면 다 먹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것은 여기 이렇게 지퍼 그게 달려있어요. 그 달려있어가지고 그냥 먹고 잠가 놓으면 됩니다. 오케이? 퓨레구미. 퓨어인 줄 알았는데 퓨레라고 읽는 거더라고요. 편의점에서 안 팔아요. 구매 대행으로 사시거나 제가 알기로 가끔가다 왓슨스에도 좀 판다고 알고 있거든요. 시긴 셔요. 이거 신젤리 싫어하시는 분들은 비추입니다. 먹다가 그만 먹고 싶으면 이렇게 잠궈 놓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잠궈 놓으면 돼요. 그렇게 던져 놓으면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퓨레 레몬 젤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 가루 자체가 원래 신데 레몬이면은 정말 혀 다 녹는 거 아니야? 너무 셔가지고? 슈퍼 레몬 정도의 신맛은 아니에요. 예. 오, 셔. 만약 이것을 3개를 한 번에 먹는다면? 어우, 셔. 이것도 좀 먹다가 지퍼 이렇게 닫아놓으면 됩니다. 콜라로 입감심 좀. 입감심? 젤리가 신 건 아니고 가루가 셔요. 자, 다음은 요거 애플망고 맛 애플빵. 오, 냄새 좋아. 제가 뭐 망고 관련 제품으로 지금까지 좀 실망한 적이 많은데, 오, 요것은 과연 어떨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래. 이소. 약간 근데 복숭아 맛 좀 나긴 나는데? 원래 애플망고가 약간 복숭아랑 좀 비슷한 맛 나지 않습니까? 아니 말고 젠장할. 고래. 금액은 잘 모릅니다. 하나만 입에 던져달라고요? 잘 받아요. <laughs> 이게 좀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? 구매 대행으로 구매하시면은 아마 요 하나당 3,000원인가 3,500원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마 일본에서 사면 좀 쌀 거예요. 정확한 가격은 잘 모르겠습니다. 저도 받은 거여가지고. 아무튼 좀 아껴 먹기 위해서 제가 원래 이게 포도맛이 하나 더 있었는데 아까 작업하면서 먹으니까 레알 뭐 시간 도둑이더라고. 시간 잘 가요 이거 먹으면은. 아무튼 여러분, 제가 오늘 이렇게 일본의 그 유명한 젤리 퓨레젤리 3종 세트를 좀 먹어봤는데 저번 시간에 그 원피스 젤리에 비하면은 아주 그냥 비교가 안 되는 굉장히 좋은 맛이었어요. 저는 그런 딱딱한 젤리는 싫어하기 때문에 아무튼 저는 뭐 이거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 드셔보시는 것도 추천하고, 뭐 주변에 지인이 뭐 일본 갔다 온다 그럼 퓨레 젤리 하나 사오라고 하세요. 돼지기 싫으면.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시면은 약간 신맛 젤리 좋아하시는 분, 그 젤리에 가루 붙어있는 그런 젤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만족하실 겁니다. 닥쳐 좀. 아, 팔 아파 개새끼. 자, 아무튼 여러분 오늘 드머리뷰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더욱더 맛있는 젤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탕켜우.
Cause if it's fast or slow, all I really know is I'm gonna enjoy the ride.